자, 정삼각형을 보면은 우리가 정삼각형은 일부분만 알면 나머지 전체를 하나하나 다 찾을 수가 있거든. 그러니까 여기서 보면 무게중심이라는 말이 나와 있으니까 무게중심은 내심, 외심, 무게중심 모두 일치한다라는 거. 그러면 요만큼 길이를 가지고 잘랐을 때 요만큼 길이를 내가 A라 한다면 위에 거는 2A. 그럼 전체 높이가 3A. 그럼 밑변의 절반인 이거는 루트 3A. 그럼 한 변 길이는 2 루트 3A. 그 다음 또 정삼각형이 있는데 한 변 길이를 A라고 임의로 또 가정했을 때 삼각형의 넓이는 4분의 루트 3 A제곱 뭐 이런 게 있다 이 말인 거잖아.
2분의 루트 3a 제곱.
그러면 <clears throat> 요거 길이가 뭔데요?
4분 루트 13.
루트 13. <clears throat> 그럼 요만큼은 2분의 루트 13.
2분의 루트 13.
그래서 요 전체 높이는 뭐다? 2분의 3 루트 13이 될 거다 이 말인 거 아니야.
네.
그러니까 루트 3 나누면 이만큼 길이가 될 거고 그 두 배 하면 밑변이 나왔죠. 넓이를 구하래. 끝났다 이 말인 거야. 그래서 요 녀석에 대해서 나누기 2를 하게 되면, 나누기 루트 3을 하게 되면은 3이라는 것을 루트 3의 제곱이라 생각해서 나누면 루트 3, 루트 13, 루트 39라고 쓸 수가 있고, 밑변 길이는 루트 39라고 잡고 높이는 2분의 3 루트 13이라 잡으면 됩니다.
음,
따라서 <clears throat> 2분의 1 곱하기 루트 39 곱하기 2분의 3 루트 13 이렇게 쓰면 되겠지.
음.
그래서 4분의 3 곱하기 여기 13, 13 나갑니다.
39 루트 3.
39 루트 3 이렇게 마무리.
근데 그 중선정리 쓰려면 어떻게 해야 해요?
2번.